여러분, 대한민국 정의가 무너지는 현실 앞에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습니다. 오늘은 우리 사회에 깊숙이 뿌리내린 갑질 문제, 그 끔찍한 민낯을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이재명 정권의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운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 강선우의 파렴치하고 후안무치한 행태를 낱낱이 고발하고자 합니다. 강선우, 그녀는 과연 대한민국의 정의를 수호하고 국민의 목소리를 진정으로 대변하며 사회적 약자를 따뜻하게 보호할 자격이 있는 인물일까요? 그녀의 과거 행적을 꼼꼼히 파헤쳐보면 위선과 기만으로 철저하게 포장된 추악한 진실이 낱낱이 드러납니다. 국회의원이라는 고귀한 지위를 이용하여 자신의 보좌진에게 온갖 사적인 심부름을 강요하고 심지어 개인적인 집안일까지 떠넘겼다는 충격적인 증언들이 끊임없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심부름 수준을 넘어선 명백한 갑질 행위이며 헌법 정신을 심각하게 훼손하는 처사입니다. 자택 쓰레기 분리수거는 물론 개인적인 변기 수리까지 시켰다니 이게 과연 공정과 정의로운 사회를 부르짖는 정치인의 올바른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강선우는 보좌진에게 변기 수리 등 가사를 부탁한 적이 단 한 번도 없다고 뻔뻔하게 거짓말을 일삼았지만 그녀가 직접 자신의 보좌진에게 보낸 메시지가 언론을 통해 공개되면서 새빨간 거짓말임이 만천하에 명백히 드러났습니다. 자택 변기에 물이 심하게 새고 있으니 꼼꼼하게 살펴봐 달라는 그녀의 메시지는 갑질 여왕의 추악하고 부도덕한 면모를 여실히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뿐만 아니라 강선우는 제21대 국회 활동 기간 동안 무려 46차례나 자신의 보좌진을 이유 없이 교체했습니다. 이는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도저히 납득하기 어려운 극히 비정상적인 행태입니다. 그녀의 밑에서 힘겹게 일했던 보좌진들은 잦은 욕설과 폭언, 그리고 고함에 시달리며 정신과 치료까지 받아야 했습니다. 도대체 얼마나 많은 젊은이들이 그녀의 잔혹한 갑질 행태에 고통받고 눈물을 흘려야 했단 말입니까? 이는 명백한 인권 유린이며 반드시 근절되어야 할 사회악입니다. 국회 직원들의 SNS 익명 게시판에는 강선우의 악랄한 갑질 행태를 낱낱이 폭로하는 글들이 봇물 터지듯 쏟아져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내부 고발자를 따뜻하게 보호하기는커녕 오히려 진실을 은폐하고 입을 막기에 혈안이 되어 급급했습니다. 정의를 외치는 척하면서 뒤로는 온갖 추악한 악행을 저지르는 강선우. 그녀는 과연 공정하고 정의로운 사회를 건설할 자격이 과연 있는 인물일까요? 그녀의 행태는 국민을 기만하는 파렴치한 행위입니다. 직장갑질 119는 강선우의 여성가족부 장관 임명에 대해 강력하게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갑질 의혹이 명확하게 해소되지 않은 인물이 사회적 약자의 권익을 최우선으로 보호해야 할 여성가족부 장관 자리에 앉는다는 것은 대한민국의 공정과 정의를 완전히 짓밟는 행위와 다름없습니다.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은 강선우를 아첨의 달인이라고 신랄하게 비판했습니다. 아첨으로 권력을 얻고 갑질로 자신의 추악한 욕망을 채우는 강선우. 그녀는 대한민국의 암적인 존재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현실을 결코 좌시할 수 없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강선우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을 극도로 회피하며 정책 검증 중심으로 형식적인 인사청문회에 나서야 한다는 무책임한 입장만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이는 명백한 책임 회피 행위입니다. 이재명 정권은 왜 이렇게 갑질 의혹에 휩싸인 부도덕한 인물을 끈질기게 감싸고 도는 것일까요? 그들은 과연 정의를 실현하고 국민을 위한 진정한 정치를 펼칠 의지가 조금이라도 있는 것일까요? 국민들은 그들의 속셈을 꿰뚫어보고 있습니다. 강선우의 갑질 의혹은 단순한 개인의 일탈 문제가 결코 아닙니다. 이는 우리 사회에 깊숙이 뿌리내린 고질적인 권력형 갑질의 전형적인 사례입니다. 강선우는 자신의 고귀한 지위를 이용하여 힘없는 약자를 짓밟고 자신의 추악한 욕망을 채우는 데 혈안이 되어 급급했습니다. 그녀는 대한민국의 공정과 정의를 심각하게 파괴하는 암적인 존재입니다. 이러한 악습은 반드시 뿌리 뽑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더 이상 침묵하고 방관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강선우의 파렴치하고 후안무치한 행태를 널리 알리고 그녀를 반드시 정의의 심판대에 세워야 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정의를 바로 세우고 갑질 없는 공정하고 정의로운 사회를 함께 만들어 나갑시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